KTX와 SRT와 같은 고속철도를 이용해 보셨는지요? 이번 영상에서는 SRT의 서울 출발점이자 종착역인 그 수서역에 우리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시설들이 있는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하철 수서역에서 내려 SRT 타는 곳이라고 적힌 안내 표지판을 따라 걸어가면 되는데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지하철 수서역에서 SRT역까지 꽤 멀다는 겁니다. 약 10분 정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SRT역까지 걸어가는 길에 여러 음식과 간식들을 파는 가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출출하실 때는 드시고 싶은 가게에 들어가서 간단하게 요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꽃을 파는 가게가 보이면 이제 거의 다 온 건데요. 이 집의 꽃이 참 이쁜 게 많습니다. 저도 그 전에 애 생일날 여기서 꽃을 산 기억이 있습니다. 네, 이제 대합실에 도착을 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늘도 여전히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곳은 열차 티켓을 구매하고 이제 타는 곳인데요. 열차표를 사전에 예약하지 않은 분들은 이곳에서 현장 구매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용자 편의를 위해서 휴대폰 충전기도 설치되어 있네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곳이라 대형 공기청정기가 여기저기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젠 SRT에서 내리는 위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여기에는 어떤 시설들이 있을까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이제 올라가면은 오른쪽에는 음료수를 파는 가게가 있고요. 왼쪽에는 식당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가면 제가 자주 이용하는 이제 커피숍이 있고요. 그리고 출출함을 달랠 수 있는 햄버거 가게와 빵 가게가 있습니다. 어린 아가들을 위한 공간도 있네요. 자, 이제 그럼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대합실에는 열차를 기다리며 앉아 있을 수 있는 많은 좌석과 크리스피크림 도넛을 파는 가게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식당이 있습니다. 한쪽 구역에는 쿠키와 이제 스콘 등을 파는 가게들이 있고요. 대형 공기청정기와 어르신들과 임산부들을 위한 엘리베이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서역 주차장은 넓지도 않지만 주차비가 많이 비쌉니다. 그러니까 수서역에 오실 때에는 가급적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SRT 수서역에 있는 그 편의시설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제 저는 열차 시간이 다 되어서 SRT를 타러 갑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